이게 진짜 맛있다고 기록해 놓으려고. 콩나물국 자주 해줘. 맛있다. 맛있다. 뭐야 이건?
해장돼?
김치는? 꼬다리들이야?
음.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아삭아삭하다. 너무 귀엽다 이거. 자. <laughs> 찍어야지. 얘를 어떻게 채 썰어야. 올리브오일 3이면 발사믹 식초 1, 레몬즙 1, 꿀 1. 생각보다 잘 안 벗겨지는데. 짠. 또 설거지 타임! 에마, 누가 보면 1시간 정도 걸은 줄 알겠다. 한 15분 걸었나? 에이? <laughs> 에이? 아, 하늘 진짜 예쁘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볶음밥 해먹으면 맛있겠다.
응, 인정. 좋아.
플레이트 모자. 살.
아, 이렇게 다 주웠구나.
아씨, 먹으면서 볼 게 아니네.
그러니까 여기 보자더라고.
아니 근데 밤에 보기는 또 싫더라고. 언제 봐야 알맞게 보는 거지?
점심 먹고 봤어야 됐네.
오오오오 뒤뒤뒤뒤. 짠. 토마토. 요즘에 원래 제가 피트니스 클럽에서 런데이를 하잖아요. 근데 일단 피트니스 클럽도 좀 불안하더라고요. 이게 비말 마스크인데 비말 마스크도 좀 위험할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사실 비말 차단을 못하면 이게 무슨 소용인지 싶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달리기 할 때 한 번씩 땀 닦으려고 슬쩍 올릴 때도 있으니까 요즘에는 그런 것도 위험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아침에 해가 완전히 뜨기 전에 런데이를 할 수 있을 때는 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닐 때는 홈트로 하려고 해요, 이제부터. 근데 너무 힘드네요. 한 3일 쉬었더니. 마저 달리고 돌아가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고 하늘이. 아니 벌써? 40초. 요거트인데 바나나가 더 많은. 아, 또 검사 받아야 돼. 미치겠네 진짜. 터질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우유를 새로 사봤는데 얘가 폴바셋에서 쓰는 우유라 그래가지고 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더라고요. 헤이즐넛 시럽. 오, 꽃밭 좋네요, 꽃밭. 오, 신기하다. <laughs> 아이고. 저번 디지털 캠페인을 보니까 보기 쉽게 전달할 수 있는 포맷은 필요하겠다. 그래서 유쾌하고 재밌지만 뭔가 진정성 있는 그런 걸 생각해 봐야겠다고 시작을 했고요.
됐나?
안 됐어.
아, 잠시만요.
된다.
됐습니다.
디지털 첫 번째고요.
네.
이렇게 두 명 나와서 MZ세대의 그 걱정을 해결해주는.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제일 쉬운 거부터 하자. 인쇄는 그냥 우엉이가 두 개 잡은 거 얼추 내면 될 것 같고, 그치?
네. 네.
그다음에 카피 정리만 조금 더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작가별로 한 3개 정도를 그냥 붙여놔면 될 것 같고.
네.
카톡방에 다 올려주시고요.
네.
제가 한 2시간 이내에 보내드릴게요. 다시 단톡방에. 둘이 나눠서 카피 정리를 한 번 더 해주시고, 우엉은 그거 보고 이제 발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3개 안이 추가가 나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인쇄도 두 개를 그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정리했다고 기획들하고 얘기를 하고 기획들이 뭐 의견을 조금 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발주를 오늘 저녁엔 내야 되니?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해주면 어떨까 싶네요.
네.
그리고 이따가 나머지는 카톡에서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네.
안녕, 라임이 안녕. 라임이 안녕. <laughs> 고생했어요.
라임이 나왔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
끝! 뛰어가려고? 자. 잘했어. 아이고, 오오오오오. 네. 문제가 생긴 게 지금 원래 골라진 게 흑백 콘티가 두 개씩 그리고 네 컷씩 그리는 거였고 인쇄가 두 개였는데 지금 하나가 날라갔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내일 2시에 다시 회의를 해야 돼요. 새로 아이디어를 내야 돼서. 그래서 먼저 네 컷을 발주를 드리고 내일 회의가 끝나면 네 컷을 또 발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네네. 수요일 저녁까지? 네네네. 아, 네. 다행입니다. 오늘 안에는 발주를 드리도록 해볼게요. 늦게라도. 그래서 앞에만 설명드리면 했다 그랬다. 마라탕면. 맛있겠다. 내일 화요일이고 브이로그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내일 점심때 좀 여유 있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이디어 회의를 다시 내일 2시에 하기로 했기 때문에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브이로그 편집을 다 마치고 잘 거고요. 지금은 11시 반이지만 아마 1시간 정도 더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내일 오전엔 아이디어 회의를 좀 준비를 하고 2시에 회의를 끝내고 발주를 다 끝내면 또 오늘 또 수정이 온 게 있거든요. 수정 피드백이 온 거 옥외 광고 수정해가지고 다시 넘기고, 그리고 또 모레 신입사원 입문교육을 제가 비대면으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것도 강의 자료를 준비를 해야 돼요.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지? 아무튼 그거를 내일 안에 다 마치려면 오늘은 브이로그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1년 만이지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 너가 춤추고 있군.
<laughs>
일단은 우리가 못한 건 아니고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않고 나는 이번 PT는 그냥 되게 잘 했다고 생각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숙제하자.
<laughs>
유한! 발표 누구부터 할 거야?
저요. <laughs> 네, 중간 하나 했어요.
너부터. 응. 이제 하나씩만 하라 했잖아.
네, 저는 티키타카 할수록 더 문제가 도드라져 <laughs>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다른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스타일로 한번 해보자.
이거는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는 거죠. 너무 당연한 걸 왜 묻지? 이런 느낌으로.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대화하는 형태로 풀면 더 재밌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지.
싶은 그런 것들을 집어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림이 어려울 것 같지는 않으니까 우리 한 4컷 정도만 더 그릴 거잖아.
네.
그치? 대충 내용만 정리해서 내가 기획자하고 얘기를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해서 하나만 정리해서 나한테 보내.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밸런스 게임이라고도 하지 않나?
요즘 밸런스 게임이라고 많이 하니?
똥맛 카레 먹기, 카레맛 똥 먹기 이런 거예요.
<laughs> 뭐 대충 다 알아들을 것 같아.
<laughs>
둘 다 다 쓰긴 해요.
그러니까. 고생하셨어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이제 회의도 끝났고 수정도 끝났고 발주만 남았어요. 내일 강의 파일을 아직 하나도 안 해가지고 밤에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 택배들이 왔는데 이거는 보여드리고 저녁을 먹고 다시 강의 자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짝꿍도 저도 야근이어서 지금 들리시죠? 얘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2를 보고 있는데 랩신에서 나온 제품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역시 PPL은 위대해. 씻는 동안 거품색이 변하는 컬러 체인지. 손을 씻긴 씻는데 좀 그냥 짧게 이렇게 한번 비비고 끝나는 것 같아서 이 30초를 지켜보려고 이 친구를 샀고요. 나중에 사용할 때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샀어요. 짠! 클래식으로 샀는데 오늘은 개봉을 하지 못해요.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이거 개봉을 해서 게임하는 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얘네들은 잠깐 쉬게 하고 밥을 먹고 다시 강의 자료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시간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영기획 8년차 아트 디렉터 정우연입니다. 다시 뉴스에서 공략하시면 정말 네. 아, 졸깃탱. 라임아. <laughs> 12시 끝. 마이크는 잘 들리죠?
네, 잘 들립니다.
이거 파일은 보이세요, 지금?
네네, 잘 보여요.
6분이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트 디렉터 8년차 우연입니다. 앞으로 입사하실 때 사진 등록해야 되는데 잘 등록하세요. 이게 사람들이 다 이 사진으로 저를 봅니다. <laughs> 얼굴 맞대고 이렇게 얘기하고 웃으면 참 좋을 텐데 이런 시국에 만나게 돼서 참 아쉽고요. 이 자리에 아쉽게도 제가 알기로는 아트 디렉터가 동기 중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 강의가 제 생각엔 필요할 것 같아요. 함께 일할 건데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잘 모를 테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히라도 알려드리려고 이번 강의를 하게 되었고요. 광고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좀 간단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얼추 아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간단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11시 반까지로 알고 있는데 시간이 남았을 거예요. 느낌이 그럴 것 같았어요. 제가 말이 워낙 빨라서. 그래서 이럴 때는 무엇이든 물어봐 주시는 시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사히 질의응답까지 해가지고 시간을 다 채웠습니다. 끝! 이제 아니 뭐야 이렇게 줌이 돼 있지? 이제 끝났으니까 바로 검사를 받으러 가야 돼요. 3차 검사를 또 <laughs> 잠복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또 검사를 받으라고 해서 검사를 받으러 갈 거고요. 밥 먹고 들어와서 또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 배달. 남매.
뭘 먹는지는 그렇게까지는 없었어, 별로.
그렇게까지는.
음,
맛있어?
음. 맥주랑 아주 잘 어울리네.
요거.
너무나네?
매워.
좋네.
매콤 1단계.
어?
왜?
바로 맵네?
그니까.
먹다가 매워지는 게 아니라 바로 맵네?
맛있어.
응?
그것도 매워? <laughs> 난 기본으로 할걸.
뭔 소리야?
소리 들렸어?
아니, 다리 떠는 소리였어.
다리 떠는 게 뭐 들려? 소리가 있어?
응. 땅땅땅땅땅땅땅. 괜찮아. 혈액순환 잘 된다 그랬어. 다리 떠는. <laughs> 어제 내가 짜증냈던 그 수정준 광고주 또 수정이 온 거야. 근데 웃긴 건 인쇄 광고를 안 보냈거든? 수정한 걸 안 보냈는데 수정이 또 왔어. 안 덥니? 몸이 뜨거운데? 오늘 자잘하게 할 일이 되게 많네. 오늘까지 보내줘야 될 일들이 막. 그리고 3시에 회의.
아니 옷도 안 갈아입고 이렇게
아, 이거 빨 거야. 아니, 나 운동하고 샤워하려고.
운동 언제 하려고?
이것만 정리하고. 오랜만이지.
오늘의 칼소토 찐 핵 매운맛은 강도가 높습니다. 하나, 에터널 잭입니다. 둘, 좋아요. 하나, 둘, 그리고 팔이 펴지면 안 돼요. 네, 정확한 동작으로. 네, 땀은 이미 나고요. 워밍업에서 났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걸 완전히 또 완전 싸그리. <laughs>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 내용을 꼭 넣어달라는 거예요. 또? 이것도 들어가야 된다. 다 만져봐야 알 것 같아. 이거는 말로는 설명이 안 돼서. 네. 다 고민해야겠네. <laughs> 점심 전에 드릴 수 있으면 드릴 거고, 네, 원고 작업을 해야 되니까 우리도 시간이 없으니까. 아니 뭐 어차피 우리 이름 걸고 나가는 거니까 봤을 때 이상하지 않게는 내보내야 되잖아요. <laughs> 우리도. 네. 아씨, ideation 할 시간이 없었네? 3시에 회의인데? 안녕하세요. 저 내일 회사 가야 될 것 같아요. 일은 아니고 노트북 들고 오려고요. 정산이랑 이런 게 아예 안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파일만 들고 올게요. 오늘도 얼굴 안 보여줄 거야? <laughs> 저 먼저 할게요. 아주 옛날 고전 레퍼런스지만 15초로 줄인 영상을 한번 보여주고. <laughs> 미치겠다. 네, 통화 가능하세요? 일단 발주드릴 건 8컷이고요. 네, 앞에 두 장은 예시로 이제 tone and manner 좀 보시라고 아이디어 지금 정리 중인 거 붙여놓은 거고, 3페이지부터 보시면 되는데 일단 네, 되게 요란하게 발주드렸는데 양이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죄송하네요. <laughs> 아, 네네. 되시는 대로 주시면 돼요. 네, 월요일 오전에 파일 전달하기로 했으니까 그 전까지 되시는 대로 주시면 정리해서 작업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출근합니다. 원래 재택근무 계속 유지인데 지금 거리두기가 또 유지될 것 같아가지고 아마 재택근무를 훨씬 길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회사 가가지고 앞으로 필요할 파일들이랑 그리고 회사 아예 컴퓨터를 들고 오려고 해요. 노트북을. 회사에서 챙겨와야 될 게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아이스박스도 <laughs> 들고 갑니다. 다녀올게요. 오늘 짝꿍차 타고 다녀올 거예요. 일단 오전 내내 지금 파일들 다 지금 넣고 있고요. 노트북 챙겨서 가져갈 거고 짐들을 뭐 중간중간 나오긴 하겠지만 집에서 재택근무를 집중할 수 있도록 물건들을 좀 많이 챙겼어요. 한 1, 2주 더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법인카드 정산이라든가 이런 간단한 것들을 다 마쳤고 그래서 좀 바빴어요. 근데 이제 그냥 또 다시 집에 가서 지금 재택근무를 해야 되는데 서울 온 김에 경기도 촌사람이니까 <laughs> 서울 온 김에 이 서울역 근처의 맛집을 포장을 해가려고 해요. 점심밥으로. 마침 또 배달의 민족에서 저한테 유료 광고를 주셔가지고 배달의 민족을 켜서 맛있는 걸 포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번에 배달의 민족에서 배민원이라는 서비스를 새로 런칭했대요. 뭔가 했더니 한 번에 한 집만 배달해주는 서비스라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한 집만 배달해주는 거니까 곧장 와서 좀 빨리 오지 않을까. 다시 재택근무가 끝나면 팀원들이랑 자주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먹지? 서울은 맛있는 데가 너무 많잖아. 일단 가지고 내려갈 수 있는 걸로 시켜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새로 고침을 한번 하면 SNS에서 뜨는 맛집들을 이렇게 추천을 해줘요. 그래서 고르기 힘들면 이런 데서 봐도 되고. 아, 진짜 맛있겠잖아. 고가빈도 있네. 영양센터도 되네. 레드락 여기 맛있는데. 레드락은 자주 보셨죠? 저희 지금 한 3번인가 먹은 것 같아요. 저희 팀은. 아, 점심 메뉴 고르기가 제일 힘들어. 처음 땡기는 거 먹어야 돼. 은행골 고고. 특선, 특미. 짝꿍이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배달하겠습니다. 됐어. 뭐 30분 안에 온대요. 좋아, 좋아. 그동안에 일처리 조금 하고 초밥을 받아서 다시 짝꿍차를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23분 만에 왔어. 집에 가져가서 먹을게요. 거의 이삿짐.
없으면 정치 오래 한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배우기라도 해야지. 시스템 장애로 접종 대상자 등록이 안 되고 있다는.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드십시오.
연어 맛있어.
은행골 초밥을 이렇게 처음 먹게 될 줄은 몰랐네.
처음 먹는 거야? 유명해?
응, 응.
은행골?
본점이 원래 어디더라? 관악구에 있군. 구로 디지털 단지에 있고.
나 이거 회인 줄 알고 찍어 먹었어.
이거 묵은지 아니야?
조심해. 묵은지야. 어. 아, 짜. 훌륭.
좋네. 어디 한번 해보자. 신나는 노래 들어야지. 아, 마셔.
아, 수고하십니다. 저 어제도 전화드렸었는데요. 하신다고 하셨어요.
올림픽! 그리고 부루마블!
따라단 따따라단.
딴따라단 딴딴딴딴딴 뚠뚠뚠뚠. 오, 오 뭐야 이거. 아, 이게 게임판. 그리고 엄청난 이 재밌겠다. <laughs> 우와, 재밌겠다. 이렇게 판이 있습니다.
꽤 크다.
서울 얼마야, 서울?
100만원. 200.
100만원! 타이페이, 그래, 타이페이가 제일 싸, 5만원. 도쿄 뭔데 이렇게 비싸? 하와이가 더 싸! 도쿄보다. 내 파란색이지? 4, 5, 6, 코펜하겐 16만원.
아, 저 짜잘한 건데 코펜하겐 겁나 잘 걸려. 스톡홀름이랑 코펜하겐 여기 꼭 꼭 걸려. 이거 진짜 마음에 드네, 주사위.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네. 역시 클래식이라.
돈 맛은 솔직히 그 지폐 맛이 더 좋은데.
헤, 오래 가잖아 이게.
알지? 7.
7, 6, 7. 무인도! 3, 4.
아씨.
이스탄불. 되게 자잘자잘하게 잘하지 않아?
서울이야?
응. 100.
아니 뭐야, 나 두 개 있는데 이렇게 다 샀어?
응.
안 해.
어, 왜?
안 해.
왜?
5, 6, 7, 8, 9.
내 거야. 못 사. 다시 할까?
빡치네 진짜.
형해? 7, 8. 황금 열쇠. 왜?
아이씨. 빡치네 진짜.
어잉? <laughs>
야, 탐욕.
이겼음.
짜증나.
<laughs> 진짜 게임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구나. 좋은 패키지다.